각이 사는 증시 각도기. 안녕하세요. 증시각도기TV 시청자 여러분, 투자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추석입니다. 네, 9월 29일 추석, 23년도에 추석이 왔습니다. 추석 잘 보내고 계신가요? 네, 저는 오늘도 조금 늦게 아침을 시작했습니다. 평소에 비해서는 월등히 늦게, 이제 점심 먹으러 갈 생각이 드는 시점에 이제 이렇게 여러분을 만나게 되는데요. 뭐하고 지내셨습니까? 저는 이번 추석을 맞아서 과거와는 조금 다르게 영화 시리즈물을 좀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영화라고 해야 되나요? 네, 시리즈물이죠. 영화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 미니 시리즈라고 하기도 그렇고 드라마라고 하기에도 그렇고, 네, 드라마와 영화의 중간, 요즘에 이제 소위 말하는 OTT에서 나오는 시리즈물을 봤습니다. 특별히 한국판 어벤져스라고 불리는 것들을 아주 뭐 열심히 <laughs> 어제 밤늦도록 너무 길어가지고 다 못 봤는데 그래도 꽤 봤습니다. 한 진도를 많이 뺐는데, 아유, 정말 한국 이제 영화 정말 잘 만들더군요. 예전에 뭐 신과 함께 때 특수효과로 와 이랬었는데 그때하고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물론 미국의 어벤져스 시리즈물에 비해서는 아직까지 들인 돈이 적으니까 뭐 그래도 한국으로서는 상당히 큰 돈을 들였다고 하는 작품입니다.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스토리 전개도 재밌고 이게 국제적으로 어떻게 통할지는 좀 궁금했었는데, 사실 한국 K 컨텐츠, K 컬처의 첫 번째 시발점이 되었던 것은 바로 이런 영화 사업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이 영화 산업을 이렇게 거슬러 올라가면 한국이 여기까지 오게 된 데에는 사실 정책의 효과가 굉장히 컸었죠. 왜냐면은 그 IMF 이후에 그 한국 영화에 대해서는 이러한 흐름들이 있었습니다. 투자는 하되, 지원은 하되 관여는 하지 않는다 라는 것이 한국 영화에 있어서 한국 영화에 있어서는 대단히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런 그 정책적 흐름에 의해서 한국의 그 영화 산업이 굉장히 발달을 하게 되죠. 그래서 2000년대 그 한 중반 정도 가면 스크린 쿼터를 없애고도 미국 영화보다도 한국 점유율이 50%, 60%를 넘어가는 그런 일들이 있었죠. 그러면서 한국 영화에 대한 자부심도 많이 생겼고 한국 컬처에 대한 어떤 뭐랄까요, 자신감도 많이 생겼던 것 같습니다. 이걸 보면서 참 한국 사람들이 정말 대단하다. 그러니까 그 허리우드하고도 싸워도 맞짱을 떠서 이겨낼 수 있는, 그러니까 자본금의 차이가 10배도 이상 더 나는, 정말 수십, 수백 배 차이 나는 자본금의 열세를 극복하고 이겨내는 한국인의 저력, 야, 이건 어디서 나올까 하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는데, 이번에 또다시 이번 OTT에 올라온 한국판 어벤져스를 보면서 그런 느낌을 다시 받았습니다. 정말 한국 사람 뛰어나구나. 그래서 한국인들은 자부심을 가져도 되는 어떤 종족, 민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계 어떤 민족보다도 뛰어나고 훌륭하고요. 최근에 대담을 나누었던 홍기민 선생님 말, 굉장히 어려운 개념을 설명해도 사람들이 잘 알아듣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충격이었다는 거죠. 해외에서 이런 것들을 설명하면 잘 못 알아듣는데 한국 사람 너무 잘 알아듣는다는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한국은 시스템만 좀 잘 갖춰주면 사람들이 자기 역량을 너무 잘 발휘하는 나라다. 근데 문제가 하나 있더라고요. 서로 너무 잘나서 서로 잘 힘을 합하는 게 좀 부족해. 그리고 잘 믿지를 못해. 이 믿지 못하는 건 아마 전쟁과 이런 역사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이 똑똑한 사람들이라 남들보다 더 사기를 잘 치는 게 한국 사람들의 특성 아닌가 싶어요. 한국의 범죄율 1위가 바로 사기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 제가 어제도 그러더니 오늘 왜 이런 쓸데없는 소리를 하나요? 네, <laughs> 잠을 좀 밤새 영화 보느라고 잠을 제대로 못 자서 그런가요? 자, 오늘은 편안하게 미국 시장을 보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장 한마디. 내일 PCE 가격 지수까지 떨어지면 변동성 국면도 마무리될 수 있겠는걸? 네, 이게 오늘장 한마디입니다. 자, 미국 시장이 그동안 계속 엄청난 변동성 속에서 있어 왔는데요. 오늘은 좀 안정이 되는 흐름들을 보여줬습니다. 첫 번째, 이제 독일의 물가지수가 상당히 큰 폭으로 하락을 했고요. 이 하락이 유로화 강세에 한몫을 했습니다. 그동안 사실 세계 금융시장에 있어서 가장 눈에 띄는 대목, 그리고 시장의 변동성을 촉발시키는 요인 중에 하나가 무엇이라고 얘기한다면 단연코 달러 강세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건데요. 이 달러 강세의 흐름은 결국은 가장 큰 몫은 유로화가 담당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 오늘 유로화가 안정되는 흐름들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달러 강세가 대폭적으로 좀 약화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무려 106.68, 그러니까 107 가던 달러 지수가 106.13으로 뚝 떨어지는 흐름을 보여주었고요. 1.050이었던 유로 달러는 1.056을 가면서 강세를 보여주었습니다. 엔화도 강세였습니다만 유로화만큼은 아니었다라고 정리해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이렇게 된 흐름에는 독일의 물가지수 하락이 좀 상당폭 영향을 미친 것 아닌가라고 보여지는데, 독일의 소비자 물가지수가 6.1%에서 4.5%로 상당히 큰 폭 안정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유럽의 인플레이션 문제들도 한풀 꺾인 것 아니냐라는 기대감을 가질 수 있게 해주는 대목이었죠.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유럽이 금리를 올리지 않는다고 해서 이제 안 되는 건 아니다라는 생각도 할 수 있게 되는 대목이 되겠죠. 이 부분이. 그렇기 때문에 네, 조금 그 달러가 안정되었다라고 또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또 하나는 GDP, 미국의 GDP가 나왔는데요. 예상치보다는 조금 못 나오긴 했습니다만 예상치보다는 굉장히 강하게 나왔습니다. GDP가 그 전기비 2.1%였어요. 이전에는 2.0%였고요. 그러니까 미국의 경기 흐름들은 여전히 강하다라는 것을 보여주었는데, 근데 그것과 부속해서 나왔던 몇 가지 지표들을 보면 뭐 이런, 이젠 좀 괜찮아지는 거야, 이제 좀 차분하게 가라앉는 거야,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게 해준 거죠. GDP 물가지수가 4.1%에서 1.7%로 떨어졌고요. 국내 총판 생산 판매는 4.2%에서 2.1%로 반토막 났습니다. 이쪽에서 나온 개인 소비 지출 물가는 2분기가 4.1에서 2.5%로 거의 반토막 나는 흐름을 보여주었고, 근원 개인 소비 지출 물가는 4.9%에서 3.7%로 큰 폭의 하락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모습들을 보여줬기 때문에 네, 그 시장이 그동안에 계속 경계감을 갖고 내년도 5.1%도 끝나지 않는 게 아니야. 그리고 연준 인사들 거의 대부분 얘기하듯이 11월이나 12월 둘 중에 한 번 정도는 금리 올리는 패턴이 거의 또 확정되는 거 아니야. 와, 그럼 그 고금리를 어떻게 해? 하고 계속적으로 했던 우려, 이 우려감들이 오늘 시장에서는 한 측면 이렇게 떨어졌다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그동안 계속 약세였고 9월달 정말 최악의 한 달을 보내고 있는데 조금 분위기가 안정되는 모습이 나왔다. 그래서 이제 내일 PCE 가격 지수까지만 예를 들어서 예상치 범위 수준에서 떨어지는 흐름들을 보여준다면 시장은 상당히 안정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여줍니다. 이렇게 조금 분위기가 안정되면 지금 미국 시장의 흐름은 뭐냐면 가격 탄력성이 높은 영역이 있어요. 특별히 이제 기술주 그리고 반도체 이쪽은 특별히 그러한데요. 조금 안정되는 흐름들을 보여주면 바로 그 반도체 지수들이 튑니다. 오늘도 반도체 지수의 그 상승폭이 굉장히 크게 나타났었는데요. 반도체 지수가 1.77%나 올랐습니다. 그리고 그 뭐 주요한 반도체 기업 중에 하나인 AMD가 4.78% 거의 급등 또는 폭등하는 양상을 보여주었고요. 그동안에 많이 빠졌던 반도체 장비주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스, 램 리서치, KLA 등이 다 2%대 이상 상승하는 그런 양상을 보여주었다는 것을 보면 시장이 조금 어떤 변동성이 안정되었다고 하면 이쪽이 성장성이 있는 영역이 굉장히 빠르게 튀고 있다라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하루였다라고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또 하나 잠정주택 판매 흐름도 우하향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전달에는 살짝 잠정주택 판매가 올랐었는데요. 다시 상당히 떨어지면서 기존에 내려오던 흐름에서 반등을 하다가 다시 떨어지는 이런 흐름들을 보여줘서 우하향하고 있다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잠정주택 판매가, 주택 매매가 이전에는 0.5% 플러스였는데 마이너스 7.1%까지 떨어졌고요.
판매 지수는 77.3에서 71.8까지 상당히 큰 폭으로 뚝 떨어지는 그런 양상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러면 금리는 어떻게 됐을까요? 네, 금리도 안정됐습니다. 제가 오늘 편안하게 영화 얘기를 하면서 말씀드렸던 이유는 경계감을 오늘은 가질 필요가 없는 장이고 PCE 가격 지수까지만 떨어진다면 여러분 추석 그냥 별반 걱정 없이 잘 지내셔도 문제 없겠다. 어제까지 정말로 고공행진을 했던 그 채권 금리와 달러가 안정이 되면 금융시장 전반이 안정되는 것이다. 그리고 또 하나 생각해 볼 수 있는 대목은 뭐냐면 너무 많이 올랐어요. 달러도 너무 많이 올랐고 금리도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금 과하다는 생각을 할 수 있는 영역이거든요. 그러니까는 만약에 이게 안정화되면 그냥 단순 안정화되는 게 아니라 금리는 꽤 크게 떨어지고 또 그다음 달러 가치도 꽤 크게 떨어지는 흐름이 나타날 수도 있다라는 점도 동시에 같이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VIX 지표도 거의 20까지 육박했다가 지금 17로 떨어졌고 오늘도 어제보다는 변동성 지표가 상당히 크게 떨어지는 흐름이었다. 계속 말씀드렸지만 20을 넘어가면 거의 올해 내내 보건데 VIX 변동성 지표가 20을 넘어가면 거의 끝이었다. 그래서 그러면은 그냥 아유 이제 다행이다 이게 아니고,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건 뭐죠? 20 이상 돼서 변동성 지수가 크게 올라가고 그리고 이런 그 모든 지표들이 심리도도 같이 보셔야 된다고 했는데 심리도도 거의 뭐 익스트림 그리드 쪽으로 갔었잖아요. 극단적 공포 국면으로 가면 그건 오히려 매수하기 굉장히 좋은 때다. 지나보면 알겠지만 항상 지나보면 우리가 확인했지만 매수하기 좋은 때다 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나 사람들은 어떻게 하죠? 떨어지면 불안해요. 현금 확보를 하고 싶어하고, 올라가면 현금이 아까워요. 쓰레기처럼 느껴져요. 사고 싶어 하고요. 근데 이것들은 이 심리 훈련을 하지 않으시면 계속 물 먹게 됩니다. 그리고 훈련이 안 될 거면 좋은 방법이 있어요. 거시를 보지 않는 거예요. 매크로를 보지 않는 거예요. 그때는 그래도 한두 달 지나면 또 언제 그랬냐도 괜찮아지고 그래요. 그러니까 아예 거시를 안 보고 내 기업 투자한 것만 그냥 주장창 들고 가는, 내 기업 업데이트를 해서 좋기만 하다면 말이죠. 그렇게 하는 것도 방법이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그 기업 뉴스 중에서 그 재미난 뉴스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guidance가 좀 안 좋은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실적 발표치는 나쁘진 않았는데 다음 분기에도 매출 총이익이 마이너스를 기록할 것이다 라는 발표가 나오면서 한 4% 이상 큰 폭의 하락을 했고요. AMD는 오히려 반대로 한 5% 가까이 올랐는데요. 마이크로소프트면 네, 챗GPT의 그 마이크로소프트입니다. 케빈 스콧 최고 기술 담당자가 AMD의 그래픽 카드가 앞으로 몇 년간 점점 더 중요해질 것이다 이렇게 발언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엔비디아의 그래픽카드 GPU만 계속해서 썼는데 AMD GPU도 써줄 수 있다라는 발언을 한 것이죠. 물론 뭐 복선이나 또는 전략일 수 있어요. 왜냐하면 당연히 엔비디아 거 쓰고 싶은데 엔비디아 게 너무 비싸니까 엔비디아 거 가격을 낮추기 위한 방법으로 경쟁자가 있으면 되겠죠. 네, 그래서 경쟁자 AMD를 자꾸 치켜 세우면 아무래도 그 엔비디아의 가격이 계속 고공행진하는 걸 막을 수 있는 근거가 마련되는 것이죠. 그런 어떤 전략상의 이유로 이런 발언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만, 어찌되었거나 저찌되었거나 제가 보기에는 엔비디아의 그 그래픽 칩이 너무나 비싸기 때문에 가격이 뭐 AMD라든가 뭐든가 조금이라도 대안이 될 수 있으면 공간은 분명히 열릴 것이라고 봅니다. 인텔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앞으로 계속 열어놓고 생각하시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중앙은행 관계자 중에 시카고 연은 총재인 오스턴 굴스비의 발언이 있었습니다. 비둘기파죠. 투표권이 있습니다. 물가 안정을 위해서 고용 위축이 불가피하다는 과거 경험을 맹신하는 것을 경계할 필요가 있다. 심각한 정책 오류를 만들 수 있다라고 얘기했고요. 23년 경제는 우리 할아버지들 세대의 통화정책 방식으로 접근해서는 안 된다라고 얘기했고, 공급망 충격이 해소되었고 예상 가능한 범위 안으로 들어오고 있는 소비 흐름을 감안하면 이번에는 경기 침체 없이 물가 안정이 가능할 수 있다라고 발언했습니다. 11월 금리 결정을 내리지는 않았지만 지금 얼마를 올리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오랫동안 유지되느냐가 중요한 관건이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뭐 조금 다르게 풀어보면 역사상 매우 드물게 경제를 무너뜨리지 않고 인플레이션을 이겨낼 기회를 가지고 있다라고 갖고 있다는 사실을 간과할 수 없다. 뭐 이렇게 얘기했고, 그 다음에 앞서 얘기했던 것과 또 동일한 얘기인데요. 오늘날의 여건에서 인플레이션과 실업 사이의 대규모 상충관계가 불가피하다고 너무 강하게 믿는 것은 단기적인 정책 실수에 심각한 위험을 가져온다라고도 얘기를 했습니다. 자, 스즈키 이치 일본 재무상도 발언을 했습니다. 환율 움직임에 과도한 변동성이 나타날 경우 어떤 옵션도 배제하지 않겠다라고 했는데요. 이 일본은 지금 엔이 149.50에서 30으로 좀 떨어지긴 했습니다만, 일본 10년물 국채금리는 0.725에서 749, 그러니까 750 정도로 급등했죠, 금리가. 그러니까 금리가 급등을 해주면 살짝 엔화가 약세되고, 금리가 약하면 엔화가 약세가 되는 흐름들이 지금 계속되고 있습니다. 일본 쪽에서는. 그래서 일본 엔화 흐름에 있어서는 뭐 사실 아직까지는 좀 그런데요. 그러나 이렇게 약세가 계속되어지면 일본 은행의 종국적인 개입은 어쩔 수 없고 필연적인 것이다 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자, 유가도 떨어졌어요. 94, 장중에 95까지 갔던 WTI가 지금 현재는 91.8로 상당히 큰 폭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모든 지표들이 어제하고는 정반대입니다. 조금 편안하게 오늘 추석을 보내셔도 될 정도의 큰 폭의 어떤 안정성을 보여주는 금융 지표들이 나온 날이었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행복한 추석 되시고요. 저는 오늘도 OTT에서 나오는 그 한국판 어벤져스 못 보던 거 다 볼 예정이고요. 좀 이렇게 좀 늘어지고 잠도 많이 자고 또 이제 내일부터는 또 운동도 내일부터는 네, 예, 운동도 할 계획입니다. 긴 연휴 행복하고 알차게 그리고 의미 있는 시간으로 채워나가시기를 빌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